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린다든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든가 어떤 역사를 이룰 때는 남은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남은 걸 가지고, 남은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먹을 거, 내가 쓸 시간. 응? 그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가 왜 이런 기적을 일으켰느냐? 내가 먹을 거, 내 배를 채울 거야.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줬는데 한 조각 달라니까 줘야 되는데 그걸 안 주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요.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을 줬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걸 다 줬는데 시간을 하나님 앞에 조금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라고 했더니 집에서 오락하면서 놀망정 헌신하지 않고 주일날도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인데 주일날 시간이 충분한데도 예배를 드리지도 않고 예배 중심하지도 않고 바깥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가버리는 사람, 예배가 뭔지조차도 모르고 성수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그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는 내가 먹을 거, 내가 먹을 걸. 두 번째는 내가 먹을 것인데 그 먹을 거를 가져왔을 때에 누군가가 얘기했을 거예요. 야, 이게 필요해. 아니면 이거 우리 주님이 갖다 줄래? 그랬을 때에 예수 위해서, 그 다음에 많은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자기를 포기했어요. 이게 다른 떡이에요. 많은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먹을 걸 그냥 줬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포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강력하게 여러분에게 일어날 때는 언제냐? 주를 위하여 나를 포기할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가 사실은 어느 순간에 주춤할 때는 언제냐? 열심히 자기 자신이 헌신하다가 어느 날 인간의 생각, 은혜가 떨어졌다고 해서 스탑! 전원의 스위치를 빼면요, 그 전원에 조금 남아있어서 형광등이 금방 꺼지지 않는 불이 있어요. 한 2, 3초는 가요.
하나님 앞에 헌신한 사람들이 과거에 헌신했던 것 때문에 조금은 가요. 그러나 지금 내가 모든 걸 스탑했다면, 그리고 내가 지금 은혜를 다 까먹었다면, 미래에 과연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내가 그 먹어야 될 것을 내놨는데 그냥 내놓은 게 아니라 내가 먹어야 될 것을 예수를 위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내놨어. 응? 그게 다른 거예요. 이걸 내놨는데요. 이게 얼마 안 돼요. 내가 내놓은 그 정성이 얼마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예수님 제자들도 마찬가지지만 본인도 하찮게 여기고 안 내놓을 수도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을 헌신하는 건 절대로 창피한 게 아니에요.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시간 드리는 게 이것이 허사되는 게 아니에요. 작은 정성이라도 이것이 하나님 내 마음속에서 내 손에서 예수에게 전달이 됐을 때 역사예요. 이 전달이 됐을 때. 아멘.